슬기로운 찐팬 생활 뭉파 삼백입니다. 트롯 전국체전이 이제 삼 라운드 데스매치를 맞이했어요. 트롯 전국체전 일 대일 데스매치 방식은 간단합니다. 승리하면 사 라운드 진출, 비기거나 지면 탈락입니다. 현재 한 팀당 출전수는 세 명에서 여섯 명입니다. 모두 이기면 전원 진출, 모두 진다면 전원 탈락입니다. 서른여섯 팀이 출전하기에 최대 열여덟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사 라운드는, 어, 스물네 팀 정도 출전이 예상됩니다. 지역당 한 명씩 패자부활 또는 슈퍼 세이브 카드가 있어서 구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주에 방송한 이 라운드 데스매치 간단하게 살펴봅니다. 강원도 공우는 상당히 맛깔나게 현철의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를 불렀습니다. 상당히 인상적인 무대를 보여줬는데 아깝게 탈락을 했습니다. 신승태는 전라팀 패자부활로 올라가지만 회를 거듭할수록 성장하는 스타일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조용필의 비련에 도전합니다. 엄청난 내공을 요구하는 노래인데도 별 실수가 없이 잘 불러서 승리합니다. 서울팀 설하윤은 퍼포먼스형 가수이지만 노래도 참 잘 부릅니다. 이번에 상당히 칼을 갈고 보여준 무대였는데 안타깝게 탈락합니다. 글로벌 이시연은 트롯보다는 알앤비 스타일의 누구 없소에 도전합니다. 감정 전달을 상당히 요구하고 호소력 짙은 노래인데 거침없이 부릅니다. 가창력이 상당한 가수입니다. 단점이라면 정통적인 트롯에 약한 면을 보여줍니다. 서울 팀대전 설욕을 위해 제주 최향을 지목합니다. 장윤정의 초혼을 선곡하는데 평소 부르던 스타일과 다른 스타일로 부릅니다. 현역 가수답게 무난하게 부르지만 너무 무난하게 불러서 조금 아쉬웠어요. 제주 최향은 이번 트롯 전국체전에서 팀 에이스로 급부상합니다. 노래도 잘 부르지만 독특한 보이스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마이진과 최향의 리매치는 제주 최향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경상도 김용빈은 상당히 내공이 깊은 신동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선곡이 살짝 아쉬웠어요. 잔잔하게 잘 불렀지만 임팩트가 조금은 부족했습니다. 강원도의 여자판 조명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올드한 트로트를 독특한 비음으로 부릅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에서 온 가수 같아요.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와도 참 잘 어울립니다. 충청도 십팔 세 끼쟁이의 상큼 발랄한 무대였습니다. 일 라운드에서 보여준 모습과 좀 비슷해서 뭔가 큰 것을 기대했는데 살짝 아쉬움이 남습니다. 무승부를 하지만 탈락합니다. 제주 강승현과 충청 윤서령의 끼쟁이 대결이라 소개를 해서 뭔가 기대를 했는데 애가타를 부릅니다. 충청의 윤서령과 마찬가지로 잘 부르지만 큰 한방이 아쉬웠어요. 무승부를 해서 탈락합니다. 경상도 오유진은 이번 전국 트로트체전의 유망주, 천재 트로트 소녀입니다. 그래서 기대가 상당히 많았어요. 확실하게 실력이 탄탄하고 목소리가 끝내줍니다. 다음 무대도 확실하게 기대가 됩니다. 강원도 황홍빈은 늦깎이 도전자인지라 노래에서 세월이 느껴집니다. 잘 불렀지만 상대가 워낙 강해서 탈락합니다. 제주 고강민은 허스키하면서도 굵직한 보이스가 매력적입니다. 왠지 임재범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트로트보다는 락적인 느낌이 워낙 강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서울은 앞 무대에서 모두 탈락합니다. 유일하게 남은 한강이 출전합니다. 일단 대준운이 참 좋았어요. 무난하게 승리하며 유일한 서울의 생존자가 됩니다. 현재까지의 일 대일 데스매치 생존자는 서울의 한강, 강원도의 신나라, 경상도의 오유진, 전라도의 신승태, 제주도의 최향, 글로벌의 이시연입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들의 빅매치도 아직 많이 남아있기에 남은 데스매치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슬기로운 찐팬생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